표정 관리해야 되는데 2층에 계신 분들이 많으셔서 어쨌든 제가 구조대 금방 갈 거라 그랬죠. <laughs> 지금 420층까지는 구조가 됐으니까 그 위에 계신 분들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투자라고 한다면 가장 먼저 살펴볼 부분은 무엇일까요?
와, 오늘 정말 간만에 이 테슬라 수익률을 약 20%까지, 죄송해요. 같이 웃어요. 같이 웃을 때까지 너무 좋아하지 않을게요. 수익률이 한 20%까지 네, 봤습니다. 자, 이 맛에 미국 주식하는 거 아닙니까? 테슬라 최고점 420까지 찍고 장 마감했습니다. 아니 주말 동안 이 머스크 오빠 그 스톡 옵션 가지고 왜 이렇게 말이 많은지, 주가 빠진다고 난리야 난리. 아니 왜 이렇게 테슬라가 잘 되는 꼴을 못 보죠? 내가 억만장자라서 막 한 주씩이라도 나눠드리고 싶어. 저도 싫어. 이러시는 분들도 없지 않을까요? 오늘 미국 시장 좋았습니다. 코로나 백신 관련 좋은 뉴스들 많이 나왔고, 또 오라클, 또 엔비디아 그 인수합병 소식으로 분위기가 이렇게 전환이 됐죠. 특히 이 M&A 관련해서 테슬라가 수혜를 볼 수도 있다는 그런 기사가 있더라고요. 태주님들 그토록 바라는 S&P 500 진입을 위해서 M&A를 눈여겨봐야 한다. 근데 역사적으로 보면 S&P 500에 있는 기업의 그 인수합병이 S&P 500을 떠나는 가장 큰 이유였고, 그 공백 자리가 바로 이제 테슬라 같은 기업의 어떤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하네요. 이렇게 타 기업의 M&A가 뭐 테슬라에게 호재로 작용할 수 있다, 뭐 이런 기대감 한 줌 얻고 시작을 하고요. 이런 외부 요인들 차치하더라도 테슬라 관련해서 좋은 뉴스들이 되게 많이 있었어요. 토요일에 우드 맥켄지라는 광산 연구 또 자문회사인데 여기서 발표한 보고서가 나왔어요. 2025년까지 세계는 80만 톤의 리튬 생산이 필요할 거라고 봤고, 그 이후로 지구 온난화, 또 앞으로 10년간의 전기차의 수요, 또 2030년까지는 자동차 판매에서 전기차 비중이 약 40%까지 차지할 것이라고 봤다고 합니다. 전기차 하면 테슬라, 리튬 하면 또 테슬라잖아요. 이 기대감이 당연히 테슬라 기대감으로 이어지겠죠. 이거와 관련해서 테슬라가 캐나다 회사인 기가메탈로부터 저탄소 니켈의 대규모 생산, 개발, 구입 이런 거에 관해서 또 논의를 했다고 합니다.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. 골드만삭스에서 중국 내에서 테슬라 위클리 앱의 다운로드 수가 전년 대비 20% 올라갔다고 합니다. 즉 중국 시장 내에서 이제 테슬라의 수요가 많아졌다는 것을 보여주는 정확한 수치가 되겠죠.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골드만삭스는 테슬라의 가치는 여전히 좀 중립 입장에서 타겟 프라이스 295불로 유지했습니다. 그럴 수 있어요. <laughs> 지금 테슬라가 뭐 유럽 공장도 그렇지만 특히 중국 이 기가 공장을 엄청나게 활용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중국 생산 모델 3의 개선을 위해서 45만 히트 펌프를 주문했다고 합니다. 이게 숫자 감이 잘 안 오는데 진짜 엄청나게 많은 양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주문량을 바탕으로 뭐 생산을 해낼 수 있는 차량 대수 이런 걸 다 이렇게 계산을 해봤을 때 최근에 테슬라가 다른 아시아나 또 그 유럽으로 수출량을 늘릴 것이다 이렇게 발표한 증거일 수 있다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여기 차이나에서 생산량을 대폭 늘려서 이거를 다시 수출을 시키는 거죠. 테슬라가 이 solar roof를 확장할 계획을 가지고 여러 회사들하고 파트너십을 체결했다고 합니다. 지금은 많지 않은데 미국 내에 더 많은 집들에 깔게 하려고 기존에 이거 관련된 회사들을 다 파트너십을 맺고 교육을 직접 시키고 있다고 합니다. 진짜 공격적으로 진행을 막 잘 해나가는 것 같아요. 미국의 수많은 하우스에 다 solar roof가 설치가 되고 자체적으로 지속 가능한 에너지를 만들어내면 지구 환경이 너무 좋겠죠. 이게 테슬라의 목표이기도 한데 결국 이 속도로 가다 보면 제가 볼 땐 집이 됐든 차가 됐든 테슬라 제품을 쓰게 되는 날이 오게 됩니다. 그리고 결국엔 테슬라 제품들로 다 바꾸게 되는, 어찌 보면 애플보다 더 큰 생태계를 테슬라의 세상이 만들어지지 않을까. 참 원대하면서도 대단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좀 무섭기도 한, 그래서 테슬라 주식을 사야 하는 거죠. 끝으로 빌 게이츠가 이 테슬라 전기차 트럭 이거 관련해가지고 좀 비하를 했었잖아요. 전기 트럭은 장거리 운전에 되게 적합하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에 대해서 오늘 머스크가 딱 한 줄로 답변해줬습니다. 아무것도 모르는 게 그냥 무작정 테슬라 욕하시는 분들 아무것도 모르면서. <laughs> 자, 이렇게 오늘 기분 좋은 소식 들려드리면서 여기서 이만 인사드릴게요.